너 혹시 구독 아직 안 눌렀니? 오마르의삶. 안녕하세요. 아주다양한문제들 오마르입니다. 요즘 날씨가 아주 춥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옆구리가 시리실 겁니다. 근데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. 이제는 소개팅을 주선자 없이 어플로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소개팅 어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오마르의삶. 저도 예전에 이 어플을 좀 이용을 했었습니다. 사실 나이를 먹다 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기회가 점점 적어지는 것 같아요. 만나는 사람의 수가 한정되면서 주변 사람들을 통해 소개받는 건 조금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한번 확 유행이 됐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일정 기간 이상 진득하게 연애를 하는 친구는 잘 없더라고요. 물론 저도 마찬가지였고요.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지치기도 하고 이게 나랑 잘 안 맞는가 보다 싶었어요. 그러게 왜 소개팅 어플을 통해서 연애를 하면 쉽게 문제가 생기고 또 빨리 헤어질까요? 제가 직접 겪으면서 느낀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마르의삶. 첫 번째는 나와 그 사람 사이에 겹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. 일반적인 연애는 둘 사이에 교집합이 되는 사람들이 있죠. 학교 친구들이라던가 직장 동료라던가 하다못해 소개팅을 해준 주선자 한 명이라도. 물론 언제나 자신의 감정이 제일 중요하지만 사람들은 그 못지않게 주변의 영향도 많이 받습니다. 지켜본 눈도 많고 얽혀있는 관계가 복잡하기 때문에 쉽게 이별을 생각하지 않죠. 하지만 어플로 만난 연인은 선 하나로 이어진 관계입니다. 주변에 관련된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 선을 끊어도 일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죠. 곤란해할 친구도 없고 중간에서 말려줄 사람도 없습니다. 이별을 선택하기가 훨씬 쉽죠. 두 번째는 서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가 어렵다는 겁니다. 우리가 사람을 제대로 판단하려면 그 사람의 말과 행동, 그리고 일상, 환경, 주변 사람 등을 직접 겪어봐야 합니다. 하지만 소개팅 어플은 빠르고 편리한 대신 깊이 있게 그 사람을 알아볼 수가 없죠. 그 사람 프로필에 있는 사진 몇 장과 글 몇 줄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. 나와 잘 맞을 수 있는 사람인가를 알아보기엔 정보가 너무 부족하죠. 그리고 이것은 또 하나의 다른 문제로 이어집니다. 바로 세 번째, 어플 안에서 자신의 이미지를 가공하기가 너무 쉽습니다. 이것은 SNS와 비슷하지만 다른 점도 있어요. 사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하면서도 우리는 현실보다는 조금 더 자신을 멋진 사람으로 또 괜찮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으로 연출하고 싶어 합니다. 하지만 SNS가 소개팅 어플과 다른 점은 그 온라인 친구들 중에 실제 지인들도 상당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가공할 수 있는 범위가 어느 정도 한정이 되죠. 내 진짜 모습을 아는 사람들도 다 보고 있으니까요. 그런데 이 소개팅 어플은 그렇지가 않죠. 즉 그 어플 안에 실친이 없기 때문에 뻥을 칠 수 있는 자유도가 훨씬 높아집니다. 서로에 대해 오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는 말이죠. 네 번째는 쉽고 편리해서 좋다. 근데 너무 쉽고 편리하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공짜로 마신 술은 토하기도 수월하다. 누가 한 말이냐면은 방금 제가 만든 말입니다. 아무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 그것에 투자를 많이 하고 정성을 쏟으면 포기가 어렵습니다. 당연한 말이죠. 바꿔 말하면 쉽게 얻어진 것은 내다 버리기도 쉽습니다. 별로 안 아깝죠. 소개팅 어플이 그렇습니다. 내 방 침대에서 폰 잡고 뒹굴다가 손가락만 움직여서 썸을 타게 되었습니다. 역시 계속 손가락만 써서 한 며칠 이야기하고 마음을 거의 다 확인한 다음 만나서는 술 한 두어 번 마시고 바로 사귀게 됩니다. 얼마나 편리합니까? 그래서 틀어지거나 싸우게 되면 굳이 노력해서 화해할 필요를 별로 못 느낍니다. 다시 어플만 켜면 비슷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으니까요. 오마르의삶. 소개팅 어플. 제가 이건 진짜 이제 쓰지 말아야겠다 생각한 이유는 이런 거였어요. 만남이 간편해지니까 그 관계 자체를 제가 가볍고 우습게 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편리함에 중독이 되면 아 진짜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관계를 깊이 있게 맺는 것은 힘들어서 더 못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 그게 참 무섭더라고요. 사람마다 연애관은 다 다를 겁니다. 또 소개팅 어플에서 좋은 인연을 얻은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. 근데 혹시 제 생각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신다면 그 편리함에 중독될 수 있다는 점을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